평소에 선생님 질문에 대답이나 발표를 하기가 어렵습니다. 자신감이 부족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자신감이 부족하다는 것은 자기를 잘 못 믿는다는 겁니다. 못 믿는다. 자, 여기 보면 자신감은 스스로 자 믿을 신 느낄 감. 자기를 믿는 마음인데 자기를 못 믿는 거죠. 그럼 왜 자기를 못 믿을까요? 제일 큰 이유는 어느 날 자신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난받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움츠러드는 거죠. 근데 그걸 찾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 과거의 일을 그대로 두고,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잊어버릴 수도 없으니까 그대로 두고 지금부터 자신을 믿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나는 잘할 수 있어. 자기 최면도 걸어야 되고, 동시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할 때 제일 쉬운 이야기부터, 다른 사람도 알고 나도 아는 이야기부터 접근해 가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영역을 넓히는 거죠. 근데 내일 모레 당장 발표인데 이 일이 가능합니까? 가능합니다. 사람의 마음은 오늘 저녁 밤새 훈련을 하면 내일 아침에 물리적으로 십 킬로미터, 백 킬로미터, 천 킬로미터, 만 킬로미터 간 만큼 효력을 냅니다. 일단 스스로 자기를 믿어야 됩니다. 그리고 발표 현장에 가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 발표를 보고 있는 저분들은 나보다 지식이 없는 사람일 거야. 저 사람들은 나보다 이 문제를 잘 모를 거야. 저 사람들은 나보다 훨씬 이 상황을 이해 못할 거야 라고 스스로 최면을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자기 이야기를 최선을 다해 하면 결과에 관계없이 상당히 회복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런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자신감을 회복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상.